네, 한동안 잠잠하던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다시 비상이 걸렸습니다.
치사율이 매우 높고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는 돼지 전염병입니다.
양돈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발생했습니다.
당국이 비상조치에 들어갔지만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확인돼 400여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워낙 치명적인 질병이어서 방역당국이 확산 방지를 위해서 비상조치에 들어갔습니다.
방역당국은 발생 농장의 돼지를 매몰 처분하고
돼지고기 값이 더 오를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제 11월이 됐죠. 11월이 돼서 수렵을 이제 또 신청을 해야 하나 이렇게 해서 뭐 공고가 언제 나올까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올해는 수렵을 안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환경부에서 더 이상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문제가 많다고 해서 확산이 되는 거죠. 확산도 되고 했기 때문에 작년에 시작했던 이제 광역 수렵장도 올해부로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수렵을 또 개별로 해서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소탕을 할 것인가라고 결정을 하나 했더니 안 됐습니다. 그게 안 돼서 뭐 열병이 이제 점점 더 심각해졌죠. 심각해졌고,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리는 거는 찾아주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그래도 언제 이제 돼지 잡는 영상이 개별적으로 이제 개인 톡도 좀 와주고 뭐 여러모로 연락이 이제 와서 이제 영상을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됐고, 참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좀 지금 현재 좀 시국이 문제가 많죠. 이건 뭐 도대체 촬영만 하려 그러면 비행기가, 일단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뭐 사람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뭐 문제가 많고요. 개인 사업자분들이 뭐 제가 듣기로는 한 7,000곳 정도가 폐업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다시 좀 시장 경제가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본업이 이제 농기계다 보니까 10월 달에는 농번기 때문에 너무 바빴습니다. 바빠서 뭐 저녁에 이제 야간에 포획을 이제 할 수도 없었고, 그리고 어찌껏 이제 제가 촬영을 해보면서 야간에도 이제 사냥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했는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낮에 이제 주간에 사냥하는 거는 개로 엽견으로 해서 같이 이제 소리가 나도 이제 큰 상관이 없는데, 밤에는 이제 <clears throat> 유해조수를 이제 하면 <clears throat> 민감하게 이제 좀 반응을 해요. 돼지들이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살살 이제 조금씩 접근해서 이제 뭐 격발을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포획을 해야 되는데, 촬영을 해보려고 하니까 셔터음에 거의 대부분 눈치를 채고 도망가더라고요. 그래서 촬영도 촬영이지만 일단은 구제의 이제 목적이 있으니까 그래서 촬영을 하지 않기로 하고 포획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버지랑 같이는 못 나갔어요. 왜냐면 뭐 아버지랑 저랑 같이 이제 제가 아버지 사업을 물려받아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나가시는 날에는 제가 좀 경영에 이제 마무리를 다 지어놓고 퇴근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좀 애로사항이 있었고, 2인 1조가 좋죠. 2인 1조로 또 아버지하고 같이 나가보니까 뭐 여러모로 이제 좀 좋은 점도 있었고 편하고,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돼지를 잡으면 이제 운반 같은 거를 할 때도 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심각하게 이제 확산이 됐어요. 확산이 돼서 지금 연천에 계시는, 이름 얘기를 되나 이거? 신땡땡님하고 신땡땡님의 아버님하고 <laughs> 이렇게 통화를 이제 개별 통화를 해서 지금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거기도 엽견이 이제 금지됐어요. 엽견이 이제 금지된 게, 개가 이제 그 열병이 걸린 돼지를 깨물거나 포획을 하겠죠. 포획을 하면 포수가 가서 이제 격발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든지 아니면 칼로 마무리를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잡으면 다행인데 한 자리에서 파이팅이 딱 일어났을 때 거기서 접전이 이제 스파크가 딱 일어나면 거기서 끝을 내야 되는데, 돼지가 크거나 하면 어느 정도 공격을 하다가 도주하거든요. 그 도주하면서 흘린 피가 블러드라인이 이제 형성이 되면 여기를 지나, 제가 이거 촬영을 하려고 한 지금 1시간 동안을 이렇게 지금 뭐 준비하고 이랬는데, 촬영하기 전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가 꼭 이 촬영만 하면은 비행기가 계속 어디까지 얘기했지? 하여튼 이제 그래서 블러드라인이 이제 형성이 되면 그 밤에 이제 거기를 지나다니는 야생동물, 멧돼지가 지나가면 거의 98% 감염이 된다고 해요. 이게 98%가 감염이 되는데, 만약에 이 돼지가 개한테 물린 돼지가 포획되지 않고 끝까지 도주에 성공을 했다. 그러면 열병이 걸린 그게 이제 중증 증상이 나타나겠죠. 처음에 이제 경미한 증상은 코에서 피를 흘립니다. 코피를 흘리면서 계속 이동을 하겠죠. 이동을 하면 그 블러드라인이 계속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어서 경계선이 생기는 거죠. 경계선을 넘는 돼지들은 다 걸린다고 보면 됩니다. 그 병에 이제 다 걸리게 되면 또 다 같은 돼지들이 다 경미한 증상을 일으키겠죠. 일으키면서 나중에는 고열이나 뭐가 이제 충혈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살이 빠지고 그러면서 죽겠죠. 죽으면 이제 사체가 생깁니다. 사체가 생기면 이 사체가 썩으면서 냄새가 나면 오소리나 너구리, 그 다음 삭, 그 다음에 뭐 까마귀 등 이런 게 이걸 먹겠죠. 먹고 남은 살점이나 이런 게 떨어지거나 이러면 이것도 지나가면 또 다 걸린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하죠. 위험합니다. 코로나보다 더 감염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입자가 굉장히 이게 연구하는 분하고 통화를 한번 했었는데 엄청나답니다. 이게 그 뭐 100도씨의 토치로 이렇게 불을 가열을 했는데도 그 균이 남아 있어 갖고 뭐 돼지가 배설을 물을 이제 나온 그거를 경과를 지켜봤는데 15일 딱 걸린답니다. 완전히 이게 멸균이 되는 게, 멸균이라 그래야 되나? 없어진다고 봐야죠. 이 균이 없어지는 게 15일 걸린다고 해요. 15일 동안 이 산을 아무도 안 지나갈까요? 돼지가 100% 지나가죠. 지나가기 때문에 엽견을 이제 금지시킨 거고요. 강릉시 이제 강원도 지금 일대도 퍼졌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유보 지역으로 해서 엽견을 이제 중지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지금 기존에 키우던 개 썰개 포함해서 6마리 하고 지금 새로 이제 분양하려고 했던 개 10마리 중에 6마리 남았죠. 6마리 남은 걸로 이제 교육을 시켜서 그거를 이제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수렵을 같이 나가고, 그 다음에 올해 이제 컨텐츠도 좀 잘 찍어서 구독자분들하고 좀 같이 이제 산행을 해보려는 그런 컨텐츠도 좀 준비를 했었는데, 전면 무산됐네요. 이게 전면 무산이 됐고, 올해 지금 11월 15일, 그러니까 보름 정도까지 군인 200명하고 민간인 100명을 해서 수색을 이제 들어가는데, 지금 이제 어느 지역까지 이제 3개 지역이 있는데 3개 지역 중에 2개 지역까지 수색을 마쳤다고 해요. 그러면 거기가 이제 지금 여기 있는 제가 이제 발령을 받은 배정된 이 여기에 사체가 많이 나오지 않을 경우 클린하다고 거의 판명이 되면 다시 엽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개 한 마리 때문에 이제 한 도시가 그냥 풍지박산 날 수가 있으니까, 그 돼지 열병이 걸린 멧돼지가 인가 돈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돈사에 만약에 그 돼지가 지나가다 감염이 됐다, 전부 다 그 돼지 살처분해야 됩니다. 다 살처분해야 되고 접근금지 다 신청 이제 돼요, 이게. 그래서 그 농장주는 어마무시한 이제 피해를 받겠죠. 아무리 이제 보상을 받는다고 해도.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되고, 확실하게 이제 만약에 엽견을 사용을 해도 된다고 얘기가 나오면 포수분들은 제가 이제 하는 말을 어떤 말인지 잘 이해를 하실 겁니다. 발을 완벽하게 따가지고 집어넣으면 15분, 30분 안에 딱 잡을 수 있는 그거를 완벽하게 격파를 해서 포획을 해야 됩니다. 여기 있겠지 해서 밀어치기로 괜히 넣었다가 그 돼지가 오히려 다른 산으로 더 넘어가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완벽하게 발을 따서 원형으로 발을 따서 나갈 수 있는 길목을 포수를 배치를 시키고, 그 다음에 완벽하게 조금 더 심각하게 가면 한국 돼지고기를 잘못하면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면 기하급수적으로 퍼지거나 하면 난리가 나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냐면 돈사에 걸렸다고 가정하에 도축을 실시하고 살균을 했는데도 그게 남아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잘못하면 그 고기가 사람은 먹어도 무해하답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병 걸렸다는 걸 먹기 싫죠. 근데 그걸 먹고 예를 들어서 그 고기를 다 먹었으니까 어디 바깥에다가 버리겠죠. 버리면 그게 이렇게 도심 같은 데는 음식물 분쇄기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건 별 상관이 없는데, 농가에서는 이제 먹으면 그냥 이렇게 버리잖아요. 개들 먹으라고. 그럼 그게 개들이 먹는 거에 또 배설물이 또 어디 묻을 수가 있고 이러니까 굉장히 그냥 계속 전파 전파 되는 겁니다. 뭐 코로나처럼 뭐 손 세정제 쓰고 뭐 이렇게 해갖고 멸균하는 게 아니고, 이건 뭐 100도 뭐 120도까지 토치를 거슬려 가지고 해도 뭐 멸균이 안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심각한 거를 좀 인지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모로 코로나도 뭐 마스크를 굉장히 쓰고 뭐 잠깐 뭐 빨대로 음료수 먹는다고 한 40초 정도 뻗었다고 하는데 걸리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코로나도 위험한데 돼지열병이 이거보다 더 심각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사태의 심각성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환경부에서 유보지역으로 이제 판명이 났는데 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죠. 그리고 당연히 포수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개들로 인해서 잘못하면 우리 시나 우리 도가 전부 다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밤에 이제 유해조수 이제 야간 사냥을 이제 실시를 하는데 잡기가 극히 이제 어렵죠. 없고 어렵고, 그리고 장비가 너무 비쌉니다. 열화상 장비 같은 경우에도 손으로 이렇게 포고 그 다음에 라이트를 켜서 격발을 해서 잡아야 되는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피곤하고, 그리고 뭐 개로 사냥하면 그 참 좋습니다. 왜냐면 눈 같은 데나 좀 약간 산 같은 데는 이제 이슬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새벽에 움직이는 발자국을 보고 밤에 아침에 이제 와보면 땅이 약간 이슬이 맺혀 있기 때문에 축축하거든요. 어디로 넘어갔는지 이제 다 확인이 되니까 그런 건 개 풀어가지고 이제 금방 잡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환경부에서 이제 국가가 이제 시행하는 거니까 그러므로 이제 같이 조심해야겠죠. 조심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조심해야죠. 조심합니다. 조심합시다. 그렇게 하고, 유해조수 하는 영상들을 보여주고도 싶은데 격발하는 것도 뭐 보여줄 수가 없고, 그냥 뭐 쓰러져 있는 돼지를 갖다가 뭐 총에 내가 쐈다 해놓고 이렇게 해서 보여준다고 한들 뭐 특별한 컨텐츠가 될 게 없어갖고 뭐 찍지 않고 있어요. 찍지 않고 있고, 뭐 아무래도 11월 뭐 보름, 그러니까 중순까지는 한번 이제 지켜보고, 만약에 더 이상 이제 엽견을 풀 수 없는 게 없다 하면 뭐 어쩔 수 없죠. 또 1년 또 쉬어야죠, 엽견들은. 근데 또 뭐 큰 개들은 이제 또 목줄에 또 입마개까지 다 해갖고 이제 산책을 해야 되는 건데, 산속에 겨울에는 이제 밭이 안 쓰죠. 밭을 안 쓰니까 산속에 가갖고 잠깐 풀어갖고 그냥 뭐 콧바람이나 좀 넣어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냥 올해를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갈 수도 있죠. 없기 때문에. <laughs> 뭐 가끔 그냥 아버지랑 뭐 갈 수가 없습니다. 하여튼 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개를 끌고 산에 올라간다는 자체가 잘못된 행동이니까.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마스크를 안 쓰고 도심 속으로 들어가는 거하고 같은 맥락이죠. 그런 거니까 참 착잡합니다. 저도. 그 뭐 좀 10월, 11월 농번기 때 좀 일하고 해갖고 11월 초부터 이제 좀 한가해져서 여러모로 이제 좀 운동도 하고 살도 많이 쪘죠. 이렇게 해갖고 좀 그러고 싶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좀 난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 걸 어기고 이제 할 수는 없으니까. 아프리카 열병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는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 사체가 있는 데는 환경부에다가 항상 사체를 발견했다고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환경부 전화번호는 밑에다가 같이 한번 넣어드리도록 하고, 그런 신고가 많아야 시민들이 먹을 수 있는 돼지고기를 안전하게 값싸고 좋게 질 좋은 돼지를 드실 수 있다는 점, 그거 참 숙지를 해서, 나 하나 그냥 등산하다가 지나친 사체 멧돼지가 잘못하면 스노우볼 현상으로 해서 잘못하면 큰 재앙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소 광우병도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막 퍼지게 됐죠. 그런 게 됐으니까 항상 이게 우리도 이런 걸 갖다 시민 의식을 좀 갖고 좀 등산하시는 것도 좀 자제하고, 그리고 캠핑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음식을 개중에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 잘 하시고 깨끗하게 잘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개중에 음식을 몇 개 안 남았다고 해서 이렇게 던져갖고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있으면 근데 그걸 이제 열병 돼지가 먹으면 그 주위에 온 돼지들은 다 죽는 겁니다. 냄새는 돼지는 후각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어요. 전방 직선 거리로 해서 바람이 무풍일 경우에 15km까지 냄새를 맡는다고 해요. 그리고 땅 속에 있는 건 3m까지 냄새를 찾는다고 하니까 아무튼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여러모로 이제 그래도 작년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구독자분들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댓글도 남기면서 서로 이제 좀 즐겁게 해서 올해도 좀 열심히 잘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의도치 않게 또 이게 아프리카 열병이 심하게 돼갖고, 아무튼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아무튼 여기서 영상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